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일일 월요일 아침 일곱 시 삼십팔 분 불끈봉 장전 뉴스입니다. 아, 오늘은 어제 있었던 문재인 대통령의, 어, 열한 시에 있었던 회견 때문에 파이브지나 인공지능 같은 한국판 뉴딜 추진되는 일자리 창출에 관련된, 어, 종목과 또 유엔 제재에 저촉 안 되는 남북 방역협력 추진 때문에 방역사업에 관련 내용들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파이브지에 관련해 가지고 머큐리, 전파기지국, 또 이노와이어리스, 케이엠더블유 같은 파이브지 관련주들이 좀 아, 오전 중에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이와 같은 그 내용들하고요. 아침에 우리 불끈봉 밴드에 올려졌던, 아, 내용을 한번 살피면서 오늘 하루 어떻게 대응해 나갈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조금 전에 제가 글을 올려드렸는데요. 지난 금요일 날 우리가 대상 종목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대상 같은 경우에는 음식료 관련주고요. 음식료 관련주가 코로나 사태하고 관련해서, 어, 실적이 일 분기 실적이 상당히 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정도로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대상 같은 경우에는 기관 투자자들이, 어, 대량 매수를 하고 있어가지고 상승 추세에 있는데요. 어, 지난 금요일날 시외 단일가 거래에서 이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아주 좋은 흐름으로, 어, 대응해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지난 금요일날, 어, 뉴욕 증시, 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그 전부, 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금주 같은 경우에는요, 어, 포, 코스, 포스트 코로나, 그러니까 코로나, 코로나 이후에 어떤 종목들이 또 올라가는지 한번 전체 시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코스피는, 어, 일일 단위로 일, 주간 주가 등락률이 조금 올라가는 편입니다. 뭐 사-, 하락보다는 그래도 완만하게 우상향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안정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코스피라든가 코스닥이 좀 더 낮긴 한데요. 코스닥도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삼 층의 저항대를 이미 뚫었습니다. 육백칠십오 포인트. 이게 자동으로 우리 불끈봉 이렇게 일봉 저항과 지지입니다. 역사적인 저, 저항과 지지대고요. 코스닥입니다. 코스피도 우상향으로 계속적으로 살짝 여기서 보합권에 있지만은 그래도 완만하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편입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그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경제활동 재개, 미국이나 뉴욕에서 경제활동 재개를 할지 이런 그 글로벌 각국의 그 움직임이 조금씩 포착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뉴욕 증시도 오르고 있고요. 어, 경제 정상화 기대감이 아무래도 모멘텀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미국의 경제 정상화 재개가 아, 초기 단계에 있는데 또 중국과의 무역 마찰, 무역 전쟁, 갈등 이러한 것들이 좀 양반 쌍, 양, 어, 두 가지의 한쪽에서는 좀 그 전쟁의 소리가 들리고 있고요. 한쪽에서는 또 타협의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중국하고 갈등이 한번 그 갈등이 시작된다 그러면요. 우리가 작년까지 봐왔던 미중 무역 전쟁에 준하는 이런 갈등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재발될 수 있는 이 위기감도, 어, 굉장히 있습니다. 아주 걱정스러운 상황인데요. 그런데도, 어, 단기 이러한 그 상황은 조금 전화 통화를 통해 가지고 조, 좀 조정에 들어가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금주가 굉장히 중요한 분수령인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미중 갈등은 일, 이 주를 보자 그랬는데요. 벌써, 어, 요번 주 말까지 보다 보면 미중 무역 갈등이 지금 가장 큰 변수이기 때문에 이런데 그 한번 금주 내에 바-, 그 시장의 반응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코로나 여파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음식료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한 업-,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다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 이제 실적 발표가 있는 기업들이 하나 둘 튀어나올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런 그 상승에 즉각적으로 반응이 될 거고요. 어제 문재인 대통령의 그 회견에서도 비대면 산업 활성화가 가장 큰, 어, 수혜 분야라고 볼 수 있는데, 인터넷하고 소프트웨어 이러한 그 실적이 좋은 그 종목 중에서 고공행진을 할 그 가능성이 굉장히 많, 많습니다. 이제 시장에, 아, 이 종목들이 코로나 사태 이후에 떨어졌던 낙폭 과대주들이 대부분이, 어, 코스피, 코스닥이 어, 정상적인 코로나 전에만큼 거의 올라왔습니다. 이제는 그 각국 경제지표 발표하고 또 부양책 이런 것들이 조금만 더 나아준다 그러면요, 이 앞으로의 코로나 국면을, 어, 주도하는 부상하는 이 업종들이 하나하나 테마를 형성할 거고요. 또 반도체하고 바이오하고 그 자동차 이 삼 대 테마는 어제도 문재인 대통령의 그 발언에서, 어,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어떤 코로나 사태, 이태원의 그 육십육 번 확진자가 슈퍼 전파자가 되지 않는 한 또 코로나 사태가 이 감염 사태가 확산되지 않는 한, 아, 금주는 좀 상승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결국은 파이브지나 반도체를 필두로 해가지고 아이티나 하드웨어 같은 이런 그 아이티 산업에서 또 상승이 엿보여지고 있고요. 우리가 그동안 걱정했던 그 중국 무역 갈등 이런 것들이 중국에서 부양책이 나온다 그러면, 어, 코스피도 그렇고요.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중국에서, 어, 강력한 경제 부양책, 그러니까 시장의 초점은요, 이중고에 빠진 중국의 정책 부양책에 집중될 예정입니다. 이십일 일이 다음 다음 주, 다음 주죠. 어, 이십일 일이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 중국 양회가, 어, 열립니다. 그래서 그때, 어, 경기 부양을 위한 총공세 때문에 경기 부양책이 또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고요. 중국 서비스 산업을 중심으로 한 경제 재개가 정상화, 어, 정책으로 자꾸 올라가고 있고요. 또 음식료 부분에서도 회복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 재점화 우려, 우리가 가장 지금 불안해하는 요소거든요. 이런 불안, 불안 요소지만요. 중국 측에서 아무래도 부드럽게 지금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큰 갈등은 아직까지는 보여지고 있지 않은데요. 그래도, 어, 일촉즉발 언제 또 터질지 모르는 이러한 그 미국의 중국 때리기가 나오게 된다 그러면 협상이 또 파기될 수 있습니다. 미국이 경제활동 재개를, 어, 선언을 주말에 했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결, 결국 경기 반등으로 좀 이어지지 않을까. 유럽도 단계적으로 행동, 어, 이런 경기 재개 행동이 또 나설 수 있으니까, 아, 크게 뭐 나쁜 뉴스, 어, 이상한 뉴스들은 크게 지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오늘 전체 시장에서 가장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유비케어입니다. 아, 유비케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격 진료하고도 상당히 관련이 있죠. 또 아난티, 남북 협력과 관련한 이런 발언이 살짝 아난티라든가 삼성전자, 삼성전자 반도체, 또 진단키트인 씨젠, 그리고 다우데이터, 어, 데이터 산업과 관련한 또 다우데이터가, 어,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고요. 이디지씨 진단시약이죠. 또 알서포트, 에, 원격 관련 이러한 그 종목에서 오늘 아침에 상당히 그 관심권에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그 긴급 재난 지원에 관련해 가지고, 어, 재난 지원과 관련한 신청일이잖아요. 그래서 그 이러한 그 재난지원금이 풀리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이 소비 촉진 때문에 조금 그 시장 상황이 조금은 좋아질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씨젠 종목, 어, 코로나 이후에 그 성과가 굉장히 많았던 기업입니다. 아, 결국은 진단키트와 관련해 가지고 어, 매출하고 영업이익 같은 것들이 급격히 성장됐던 기업인데요. 아침에 상당히 큰 이런 그 관심권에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은 유비케어입니다. 그리고는, 어, 다우데이터하고 유비케어가 가장, 어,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다, 이렇게까지 보시고요. 오늘은 뭐 특별하게 아주 빅 이슈가 될 만한 이런 그 뉴스는 아직 보이지 않고 있고요. 종목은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 우리 불끈봉 시사 및 종목탐구 회원들에게, 어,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장 끝나고요, 아홉 시 반 전후로 해서 불끈봉, 어, 핫이슈 시간에 또 추천 종목으로 오늘 대응하면서 오월 십일일, 어, 첫 주 첫날, 어, 성공 투자하고 건강하고 즐거운 또 한 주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